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십이월 이십일 엔학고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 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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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 앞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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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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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더없이 높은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은혜로운 시간에 함께하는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날이 갈수록 기독교가 세상의 시선에 안 좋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 혼란한 시기에 진정한 평화가 이 땅의 교회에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 주일입니다. 드디어 이번 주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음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전에는 성탄절 혹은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음을 기념하며 예배드리는 성격이 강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런 의미가 점차 약해져 가는 것만 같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을 정말로 무엇 때문에 기념하는지 잊어버리고 단지 쉬어간다는 의미만이 남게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념에 대한 의미가 사라져가는 이유에는 교회가 그 의미를 잘 살리지 못했음도 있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는 성탄절이라 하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중심적으로 기념해 왔습니다. 교회에서 성탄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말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님입니다. 물론 이날 자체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기는 합니다.
그러나 과거에 일어난 한 사실에만 집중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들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중요한 메시지라는 것은 과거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과 더불어 현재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장차 앞으로 우리에게 오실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이 세 가지 메시지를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중 일부입니다. 전체적인 말씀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날 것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려왔던 구원자가 태어날 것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천사가 직접 전하는 복된 메시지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 동네로 보내시어 다윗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에게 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라고 전합니다. 즉 이제부터 전해질 메시지는 사람의 말도 아니고 천사의 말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이루어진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팔 절 이후부터 천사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천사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를 가리킵니다. 가브리엘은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고 전합니다. 기쁜 소식이 전해질 것을 얘기하며 이 기쁜 소식이 이뤄짐 역시 인간에게 속한 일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뤄질 것임을 전합니다. 이어서 오늘의 말씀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더없이 높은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천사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전합니다. 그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아기는 가브리엘이 전하듯이 위대하게 될 것이며 더없이 높은 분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또한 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입니다. 모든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왕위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히 야곱의 집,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자가 되고 그 나라는 세세 무궁토록 영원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심은 영광을 취하시기 위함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어주셨습니까? 인간의 죄로 인하여 끊어졌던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화해를 위해서였습니다. 인간 역시 하나님과 화해해야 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죄에 빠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인간이 하나님께 먼저 화해를 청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미신 것입니다. 심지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다시 그분의 자녀로 받아들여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를 위해서 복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는 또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순간 현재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각자의 자리에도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서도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죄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라고 말씀에서 전하듯이 세상의 권세를 잡으시고 다스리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과거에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사실, 바로 이 사실 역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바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신다는 사실 역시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와 함께 살아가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과 시험에 동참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고난에 처해 절망할 때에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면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부르짖는 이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수, 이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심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도록 하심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여행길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행길이 결코 쉬운 길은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죄의 유혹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바로 한 발자국만 잘못 디뎌도 절벽으로 떨어지는 위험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은 또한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여행길에서 발을 잘못 디뎌 죄에 빠져버렸어도 우리는 다시 회개하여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십니다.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을 기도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서부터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외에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는 수만 가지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각자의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그러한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과 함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이란 사실 역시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과거에 이 땅에 오시기도 하셨으며 현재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기도 하고 미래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에 대하여 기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왜 주님께서 오심을 두려워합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이 곧 이 세상이 끝나는 종말의 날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바로 세상이 끝나는 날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끝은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지고 좋아했던 모든 것들과 헤어지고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과 헤어져 다시는 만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들로부터 헤어진다. 더 이상은 만날 수 없다. 더 이상은 할 수 없다는 것과 연결됩니다. 모든 것의 끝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세상의 끝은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 모든 것을 누릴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세상의 끝은 영원한 세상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결국 끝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을 사용하다 보면 결국 배터리가 다해서 못하게 되고 사랑하던 사람과는 원래 헤어지게 되어 있으며 우리가 좋아하던 것들 역시 사라지고 맙니다. 심지어 영원하다고 생각되는 것들마저 수천 년, 수만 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영원할, 영원할 것만 같았던 또 다른 세상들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영원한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인도하시는 새로운 세상은 썩어 없어질 세상이 아닙니다. 파괴될 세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는 세상은 영원 무궁한 세상입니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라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영원히 다스리시는 세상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진 세상은 그것이 끝남으로 비로소 시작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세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이 세상을 기뻐하며 맞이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더 나쁜 것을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질 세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세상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과 함께 주인이 될 것입니다. 예수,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은 세상의 끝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의 끝 그 너머에 영원함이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엔학고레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의 순으로 각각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오실 예수님을 나눴습니다. 이는 곧 우리와 언제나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신 성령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번 예수님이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절에는 예수님께서 오심을 기념함도 좋지만 그와 함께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장차 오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가시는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심을 기다리는 이 강림절기, 그리고 주님께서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주에 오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념함도 좋으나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미래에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임을 항상 기억하며 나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항상 주님과 함께임을 기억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통해 그리스도를 본받아 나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오심을 기뻐하며 기다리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이미 오셨으며 함께 하시며 또한 장차 오실 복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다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엔학고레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과거, 현재, 미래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상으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잠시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